안녕하세요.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 론칭 예고편이 공개됐다. 29일 TV조선 측은 미스터트롯 더 무비 론칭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폭발적인 무대를 보여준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 실황을 중심으로 방송에서는 다 보여주지 못했던 탑 6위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는 진한 콘서트 무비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공개된 예고편은 지난 8월 개최돼 연일 매진 세례를 기록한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현장의 생생함이 담겼다고 합니다. 특히 2600만 뷰를 돌파하며 숱한 화제를 모았던 임영웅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와 단숨에 1800만 뷰를 기록한 영탁의 막걸리 한잔 무대는 진한 감동을 다시 일으키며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영화는 이찬원의 울긴 왜 울어, 김희재의 돌리도 등 탑 6각자의 솔로 무대는 물론 화려한 합동 공연까지 담아내 그들의 땀과 열정으로 가득했던 콘서트 현장의 열기를 극장가에 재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정말 극장에서 미스터트롯을 본다고 생각하니 너무 가슴이 뛰네요. 특히 생생한 콘서트 무대와 미공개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 탑 6위 마법 같은 순간들을 그려내며 역대급 콘서트 무비로 관객들을 찾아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싱글즈가 지난 8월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미스터트롯 이찬원과 김희재의 훈훈한 비주얼 화보를 공개했는데요. 그리고 개성 넘치는 트로트로 가요계의 새로운 열풍을 불고 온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과 김희재의 케미가 돋보이는 반전 매력 화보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화보는 싱글즈 10월 호와 즐거운 온라인 놀이터 싱글즈 모바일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오는 10월 롯데시네마에서 단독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미스터트롯 보러 인터넷 예매 전쟁이 되겠지만 시도는 해봐야겠습니다. 우리를 팔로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를 시청하십시오.